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별문입니다. 자, 오랜만에 배드워즈. 오늘 야무지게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위스퍼 원거리 좋아. 우리 옆에 위스퍼 있지. 그리고 너 죽지. 나 포스 필드 맞지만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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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피드 파이지롱. 어, 안녕 친구. 나 위스퍼 끼고 있지롱. 잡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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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집에 갈 동안 저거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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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저놈 잡아. 어, 뭐야. 어, 철 주는 거야? 감사합니다. 자, 갑시다. 위스퍼 친구 아주 친절해요. 오늘 처음 보는데 저한테 자원도 주고 아주 고마운 친구입니다. 내가 먹고 잡고 바로 캐. 야무지게 먹고. 뭐야 이 엘더트리는. <laughs> 뭐야 이 엘더트리는. 뭐야 이 포스 필드 먹은 엘더트리는. 오! 컷! 어, 너 때문에 친구가 죽었어. 자, 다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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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 칼 들고 있어, 쟤. 훗, 훗. 일로와. 컷! 나이스. 저 유지검이다. 컷! 나이스. 잡아주고. 나이스. 자원. 에메랄드 열다섯 개. 컷! 안 되지. 빼고. 적당히 거리 벌려주고. 어, 뭐야. 저 떨어졌어. <laughs> 떨어진 얘 버려주고. 나이스. 집에 가서 에메랄드 다 흡수해. 그리고 가운데 huge rock ball? 저거 흡수하러 가자. 저건 내 거야. Huge rock ball 먹고 바로 레이지 블레이드 먹을 거지롱. 아무도 못 막아. 나이스. 에메랄드 유지검 이거죠. 툭툭툭 툭 툭. 나이스. 에메랄드 스물아홉 개 뭐야. <gasps> 툭. 뭐야 이 엘더트리는. 바로 에메랄드 갑옷 맞출 수 있겠는데 십 분 안에?
나이스! 진짜 맞출 수 있겠어. 컷. 바로 맞추자. 컷. 집에 가자. 이대로 집에 가서 에메랄드 갑옷 맞출게요. 팔 분 컷 에메랄드 갑옷. 바로 가자. 와우. 이거지. 이거지. full up까지. 그리고 헤드헌터까지 떴네요. 헤드헌터 먹어. 그리고 친구가 또 자원도 주네요. 다이아몬드 몇 개야. 팔 분 컷 갑옷. 그것도 에메랄드 갑옷. 이게 광부지. 뭐야 이 닭은. <laughs> 아니, 아, 다 캤는데. 저기는 주황팀. 혼쭐을 내주겠어. 어? 안녕? 갑옷 차이. 엘더트리? 맞고 엄청 아프죠? 득. 뿅! 굿! 별로 넘어가. 안녕 친구들. <laughs> 잘 있어. 와, 안녕 얘들아. 굿! 안녕 친구. 헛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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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해하지 마. 그치, 아무도 방해 못하지. 방해를 할 수가 없지. 자, 여기 있는 맛있는 자원 야무지게 먹어주고. 이 친구 굿. 어? 위치 바뀌었어. <laughs> 누구야? 누가 위치 교환기 썼어 나한테. 침대 부술 거야. 너희들의 고통 없애주지 내가. 굿. 이거지. 이거지. 인챈트 클라우드. <laughs> 이러면 날 아무도 잡을 수가 없어. 아, 이렇게 잔인할 수가. 제가 클라우드를 들면 그 어떤 누구도 나를 잡을 수 없단 말이야. 아! 얘는 왜 잠수야? 안녕 친구? 네 친구 왜 잠수야?
<laughs> 아! 굿! 이러고 여기다가 디펜더 딱 깔고. 와우, 디펜더가 그냥 잡아버리지. 너 뭐해? 거기서 뭐해? 디펜더! Good! Nice! 우리 디펜더 일 잘한다. 오, 도. 그리고 침대 파괴해버리지. 내가 마무리하지 그러면. 굿! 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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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! 주황팀은 어떻게 끝내줄까요? 가위! 히어로 이거 가위로 가볼까? 이거 진짜 약하거든요? 이 가위로 잡는 거야. 공격 속도 느린 이 가위로. <laughs> 나이스. 이 가위는 멈추면 안 됩니다. 멈추면 느려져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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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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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이, 이 녀석 텔레폴 스피드파이어 저 녀석. 이, 휘, 휘. <laughs> 느린 공속으로 잡기. 휘. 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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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야, 그거야, 그거야. 오, 유지금 죽었어. 오잇, 오잇, 오잇. 야무져. 엘더트리들 포기한 것 같은데? 야, 엘더트리들 포기했다. Nice. 엘더트리는 절대 좋지 않지. 그러면 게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죽어라. 어디 가냐. 죽어라. 그 십오 분에 끝나는, 그리고 에메랄드는 팔 분에 먹어버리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별문. 그럼 이상 별문이었습니다. 이게 광부지. 광부는 신이야.